안녕하세요, 흰둥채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어, 라바인데요. 얼초가 새로 나왔어요. 아이스콘이라는데 이게 콘으로 먹는 거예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일단 저는 뜯어보고 선택을 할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물은 얼초, 뜨거운 물, 이거 초코를 얼려야 하니까, 그리고 휴지도 필요합니다. 네, 아, 핀셋도, 이 핀셋도 있으면 좋아요. 뜯어볼게요. 네, 이 도로코 칼로. 아, 이 도로코 칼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제가 저번에 이거 비인 적이 있어가지고 완전 그냥 툭 건드렸는데 피가 철철 나가지고. 도로코 칼은 조심히 사용하세요. 속샷, 우르르 샷이고요. 이거는 콘, 콘 같아요. 뭐 틀. 우와, 신기하게 생겼다. 아, 콘을 엿다가 꽂는 건가 봐요. 그리고 이건 초코입니다. 바나나 멜론이래요. 일단은 요 더운 물에, 요 더운 물에 이거를 담가주세요. 이거를 녹여야지 맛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네, 그동안에 이거를 개봉해 볼게요. 어, 가위 어디 갔지? 가위가 없는 관계로 이렇게 손으로 뜯을게요. 어, 진짜 가위가 어디 갔지? 이렇게 있습니다. 대박이죠? 우와! 여기 엄마 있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어, 얼려도 되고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렇게 해도 된대요. 저는 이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할게요. 네, 이제 이거 녹인 거를 이제 건데 핀셋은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휴지를 깔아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까지 이렇게 잘 해주시고, 오, 되게 말랑말랑하네요. 이렇게 흐물흐물. 아, 가위가 필요한데 잠시만요. 네, 이걸로 자를게요. 그 분홍색 가위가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이렇게 해서 뜯어주세요. 이거 원래 돌려서 자라는데 돌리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는 옆으로 치워주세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두 가지 맛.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고, 꽂아 놓는 건 두 개를 만들고 이렇게 하, 아니야. 이거를 세 개를 만들게요. 일단은 제가 여기다가 이제 올려줄 건데, 이렇게 반, 엄마! 어, 너무 녹였나봐. 안 돼. 너무 물같이 나온다, 근데. 괜찮을라나? 이거 빨리 냉동실 해야겠다. 잠시만요. 네, 저는 이렇게 했는데요. 왜 이렇게 다섯 가지 이렇게 했냐면 제가 생각이 없어가지고. 네, 설명은 안 해드릴게요. 시간 잡아먹을까봐. 어, 저는 냉동실에 한, 이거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라는데 저는 그냥 많이 할게요. 너무 물같이 돼가지고. 이 편에, 이 편에서 볼게요. 감사합니다.